2025년 6월 13일 이스라엘이 이란의 핵 프로그램을 겨냥해서 단행한 군사작전 Operation Rising Lion은 단순한 공습을 넘어서 이란의 핵 개발 능력과 군사 지휘체계 전반에 장기적인 타격을 가하기 위해서 기획된 복합적인 군사 및 첩보 작전이었습니다. 작전 직전 이란은 미국과의 핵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진 가운데 무기급에 근접한 60% 고농축 우라늄 비축량을 400kg 이상 급격히 늘리면서 핵무기 9개에서 10개를 제조할 수 있는 잠재적 능력을 확보한 상태였습니다.
In 2017, Iran moved its nuclear weapons files to a highly secret location in Tehran.
네타냐후는 이를 이스라엘에 대한 실존적 위협으로 인식합니다. 더불어 네타냐후 본인의 국내적 정치적 위기 때문에 이러한 군사적 해결책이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This is the Shorabad district in southern Tehran. This is where they kept the atomic archive.
Geostory는 이스라엘이 집중 타격한 나탄즈 핵시설에 대해서 알아보고 피해 정도와 이란의 핵개발 시간표에 미칠 영향을 분석합니다. 이란의 포르도에 있는 우라늄 농축단지와 함께 나탄즈 농축단지는 이란의 최대 핵시설입니다. 테헤란에서 남쪽으로 약 200km 떨어진 이스파한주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네바팀 공군기지로부터 상당히 먼 약 1600km나 떨어진 곳입니다. 또한 이라크 국경에서는 약 520km 떨어져 있습니다. 나탄즈 핵단지는 크게 두 개의 블록으로 되어 있는데 우라늄을 농축하는 단지와 최근에 인근 산에 개발한 지하시설입니다. 우라늄 농축단지 전체 면적은 약 4.1제곱킬로미터로 평수로 환산하면 124만 평으로 서울대학 관악캠퍼스와 비슷한 면적입니다. 지도에서 하얀 테두리로 표시된 지역이 전체 나탄즈 핵단지이고 안쪽 선은 핵시설 건물들이 있는 곳으로 약 1.3제곱킬로미터로 평수로는 약 40만 평 됩니다. 나탄즈 핵단지는 이란 핵 프로그램의 심장부이자 가장 상징적인 시설입니다. 이곳은 과거에 이스라엘로부터의 공격을 받은 경험을 바탕으로 다 파괴되지 않도록 시설을 중복하여 설계한 복합단지입니다. 이란은 이스라엘의 핵공격에 대비해서 시설들을 여러 건물에 분산하여 만들었습니다. 핵연료 농축 공장은 지금 표시된 이곳에 있고 지하로 약 40에서 50m 깊이에 건설된 대규모 상업용 농축시설입니다. 이스라엘 국방부가 공개한 입체 영상을 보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두꺼운 콘크리트와 지층이 시설을 보호하고 있고 최대 5만 대의 원심 분리기를 수용할 수 있도록 설계됐고 대량의 저농축 우라늄을 생산하는 곳입니다.
파일럿 연료 농축 공장은 주로 지상에 있고 연구 개발이나 시험용 시설들입니다. IR6와 같은 차세대 고성능 원심 분리기의 시험 가동과 함께 무기급에 근접한 60% 고농축 우라늄이 이곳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란은 나탄즈 주 핵단지 남쪽 산악지대 지하에 새로운 핵시설을 건설했는데 산 정상과 터널 입구와는 높이 차이가 약 160m로 최소 160m 깊이에 지어진 시설입니다. 기존 농축시설보다 훨씬 깊은 곳에 위치해 재래식 벙커버스터로는 파괴가 거의 불가능할 것으로 평가되며 이곳에는 최첨단 원심 분리기 조립공장과 새로운 농축시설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란 핵 프로그램의 최후의 보루 역할을 하는 장소입니다. 이렇게 이란 핵시설들이 분산된 구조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단일 표적 파괴가 아닌 전체 시스템을 마비시키는 시스템 대 시스템 공격 계획을 수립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은 원심 분리기 자체뿐만 아니라 전력, 조립, 인력 등 전체 지원 네트워크를 동시에 무력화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나탄즈 핵단지에는 행정과 기술 인력을 포함해 약 1000명의 인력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로 추정됩니다. 일어나는 사자작전, 즉 Operation Rising Lion으로 나탄즈 핵시설의 지상 파일럿 연료 농축시설과 전력 공급망을 완파했고 지하 연료 농축시설의 원심 분리기에 심각한 간접 피해를 입혔다고 이스라엘 측은 주장합니다. 또한 이란의 사전에 잠입한 모사드 요원들이 미사일과 드론을 발사하여 이스파한과 아라크 등지의 핵연료 관련 시설과 주요 미사일 기지, 방공지휘본부까지 타격하여 이란의 핵무기 개발 및 운영 능력을 전방위적으로 약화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 측에서 파괴했다고 발표한 전력 공급망은 지금 보시고 있는 이 변전 시설들입니다. SNS에 유포된 정밀 위성지도를 보면 이곳에 있는 변압기 3개가 완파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가로 세로 약 70m와 50m 되는 지상 농축 공장도 완파시켰다고 이스라엘 측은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있는 가로 세로 각각 60m와 50m 되는 농축 공장도 완파된 위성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지상의 핵심 실험용 농축시설 두 동이 전파된 것으로 보입니다.
지하시설이 있는 곳은 이곳인데 이곳이 파괴되었다는 증거는 현재까지 없습니다. 벙커버스터가 아닌 전투기에서 발사된 미사일로는 파괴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폭격 충격파로 일부 지하시설 손상 가능성은 있습니다. 이란의 우라늄 농축 능력과 기술 능력은 전문가들도 놀라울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파키스탄의 P1 설계를 기반으로 한 농축 기술을 비약적으로 발전시켜 차세대 원심 분리기를 대량으로 개발하여 배치한 것으로 전문가들은 평가합니다. 6월 13일 이스라엘의 공격 직전 이란은 나탄즈와 포르도 시설에 총 21,900여 기의 원심 분리기를 설치했으며 이 중에 약 18,000기가 실제 농축하고 있었습니다. 이란의 농축 용량은 연간 약 64,000 분리작업 단위, 즉 SWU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전문 용어이지만 SWU는 우라늄 동위원소를 분리하는 데 필요한 노력의 양을 나타내는 단위로서 이 수치가 높을수록 더 짧은 시간에 더 많은 양의 우라늄을 농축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란이 직접 개발한 IR6 원심 분리기의 등장은 게임 체인저였는데 기존 분리기에 비해 효율이 몇 배나 높은 이 첨단 모델이 대량 배치되어 이란의 핵물질 생산 능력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나탄즈 파일럿 연료 농축 공장에만 1700기가 넘는 다양한 종류의 최첨단 원심 분리기가 집중적으로 배치되어 연구 개발을 위한 고농축 우라늄 생산 시설을 갖추었다는 사실만 봐도 이란이 기술적 질주 단계에 진입했음을 말해줍니다. 네타냐후가 봉쇄 전략에서 파괴 전략으로 작전을 바꾸고 미국과의 핵 협상을 무력화한 이유도 여기에 있을 것입니다.
אני בא עכשיו מביקור. זהו יום קשה. אמרתי לכם, יהיו ימים קשים, אבל יש גם ימים גדולים.
외교가 재개되더라도 이란이 단기간에 핵무기를 제조할 수 있는 기술적 능력이 더 발전하는 것을 막겠다는 의도입니다.
אנחנו בדרך לסכל את שני האיומים הגדולים על קיומנו. איום הגרעין, איום הטילים הבליסטיים מאיראן.
기술적 발전과 더불어 이란의 핵분열 물질 비축량 증가가 이스라엘의 위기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린 것 같습니다.
ופעלנו בשעה 12, לפני שאיראן הצליחה לשעוט קדימה לעשות נשק גרעיני, לפני שהיא רצה קדימה לפתח 10,000 טילים בליסטיים כאלה, כמו שנפלו בבת ים ובמקומות אחרים.
2025년 5월 말에서 6월 초에 발표한 국제원자력기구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란의 60% 고농축된 우라늄 비축량은 408.6kg에 달했습니다.
בתוך 6 שנים 20,000, שני איומים קיומיים שאנחנו פועלים לעצור. קראתי למבצע הזה, הן עם כלביא יקום.
이는 불과 3개월 전인 지난 2월 보고서의 274.8kg에서 50% 가까이 폭증한 수치로 이란의 농축 프로그램이 전례 없는 속도로 가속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עם כלביא יקום. משום שבלי התמיכה שלכם והעמידה המופלאה שלכם, אזרחי ישראל, אין לנו אפשרות להשיג את המטרה, ואיתו, עם העמידה הזאת שלכם, אנחנו נשיג אותה. אתם מגלים באמת
이론적으로 60% 농축된 우라늄 약 42kg을 90% 무기급으로 추가 농축하면 원자폭탄 한 개를 제조할 수 있다는데, 이를 기준으로 계산하면 이란이 보유한 408.6kg은 핵탄두를 9개에서 10개를 만들 수 있는 분량입니다. 이란이 단순히 핵실험용 장치 하나 만드는 수준을 넘어 잠재적 핵무장 국가로 발돋움할 수 있는 물질적 기반을 확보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비축량 급증은 포르도와 나탄즈에 IR6라는 고효율 원심 분리기를 도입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전문가들은 진단합니다. 이란은 이제 몇 주 만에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는 나라가 되었으며, 이는 과거 이란 핵협정의 근간이었던 1년 핵 개발 시간표라는 개념을 완전히 무력화시킨 것입니다. 이란은 언제든 결심만 하면 핵무기를 연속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잠재적 대량 생산 능력을 갖춘 국가로 발전했습니다.
We can now prove that Project Amad was a comprehensive program to design, build, and test nuclear weapons.
네타냐후는 이란의 핵 능력이 더 이상 감시나 외교로 관리할 수 없는 이스라엘에 대한 실전적 위협으로 판단했고, 이러한 점들이 물리적 타격을 통해 이란의 핵 능력을 제거하는 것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판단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요인이었습니다.
We can also prove that Iran is secretly storing Project Amad material to use at a time of its choice to develop nuclear weapons.
네타냐후는 이스라엘 주변에 이란이 지원하는 헤즈볼라, 하마스가 거의 괴멸되었고 시리아의 친이란 아사드 정권도 붕괴되어 이스라엘을 근거리에서 위협할 수 있는 세력이 사라지자 지금이 최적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동안 5월 말 공격설을 제기하였고 트럼프 대통령의 주도하는 핵협상 이후로 늦춰졌습니다. 트럼프와 네타냐후 모두 이란과의 핵협상이 체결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핵협상은 트럼프의 명분 쌓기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Strong. Doesn't mean they won't be weak, but you know what? We just don't want them to have a nuclear weapon. They can't have a nuclear weapon.
2025년 6월 13일 새벽 이스라엘 F-35 스텔스 전투기를 포함한 수십 대의 전투기가 동원되어 약 330기 이상의 정밀 유도 미사일이 이란 전역의 핵심 목표물을 타격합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이란 본토를 직접 겨냥한 사상 최대 규모의 공격이었습니다. 공격 대상은 나탄즈, 포르도 주변의 방공망과 핵시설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작전은 테헤란에 위치한 이란 혁명수비대 본부와 군사 지휘 통제시설, 그리고 최고위급 지휘관들의 거주지까지 동시에 겨냥했습니다.
이는 이란 핵 프로그램의 근육이라고 할 수 있는 핵시설을 공격함과 동시에 프로그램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지휘부 핵심 인력과 신경계라고 할 수 있는 지휘 통신망을 절단하려는 치밀하게 계산된 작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공격의 또 다른 핵심 요소는 이스라엘의 정보기관 모사드가 수행한 비밀 작전입니다. 공습과 병행하여 이란 내부에서 이루어진 사보타주와 정보활동은 핵심 인물 제거와 기반시설 파괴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일부 공격이 이란 내부에서 시작된 것처럼 보이게 함으로써 이란 정권의 대응을 지연시키고 내부 혼란을 가중시키는 인지적 혼란을 야기하는 고도의 심리작전을 펼쳤습니다. 이처럼 일어나는 사자작전은 단순 파괴가 아니라 이란의 시스템 전체를 마비시키는 network centric warfare, 즉 네트워크 중심전 전형을 보여주는 작전입니다. 이번 공격으로 이란의 핵무기 개발 시간표는 최소 수년 이상 지연될 것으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이란의 가장 견고한 핵시설인 포르도 농축시설이 건재하기 때문에 이란 정권의 핵개발 의지는 오히려 더 강화되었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이스라엘의 공격과 이란의 대규모 미사일 보복은 중동의 오랜 그림자 전쟁을 전면적인 국가 간 직접 충돌의 시대로 전환시켰고, 이는 역내 불안을 고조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일어나는 사자작전은 이스라엘에게 단기적인 위협을 제거하는 전술적 성공을 안겨주었을지는 모르나 장기적으로 이란의 핵개발 의지를 높였고 더욱 비밀스럽게 만들었으며 중동에서 통제 불가능한 전쟁이 발생하는 재앙적 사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번 공격은 국제 핵 비확산 체제에 심각한 타격을 주었고, 그 파장은 중동을 넘어서 전 세계 에너지 시장과 강대국 경쟁 구도에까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합니다.